무엇인지 들어볼게요.
잘했어, 사랑해, 고마워, 항상 고마워.
하나님,
하나님, 제가 다른 사람에게 힘이 되고 따뜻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어, 하나님, 제가 다른 사람에게 힘이 되고 따뜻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우리 유빈이 잘했어, 사랑해, 고마워. 우리 세 가지 단어를 힘차게 같이 외쳐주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유빈아, 잘했어, 사랑해, 그리고 고마워. 오케이, 박수, 박수, 박수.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영서 우선 나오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혹시 발표 원하는 친구 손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첫 번째는 넌 할 수 있으니까 일어나지 않은 일을 걱정하지 마. 아, 두 번째는 엄마 언제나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세 번째는 하나님 걱정을 많이 하지 않고 마음이 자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박수. 자, 우리 영서를 이름을 한번 부르고, 영서야 할 수 있으니까 일어나지 않을 일을 걱정하지 마라고 이야기를 한번 외쳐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영서야, 넌 할 수 있으니까 일어나지 않은 일을 걱정하지 마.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 또 이야기하고 싶은, 우리 자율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두 명의 친구를 이쪽에서 한 명, 이쪽에서 한 명 좀 나와보도록 할게요. 누가 할까? 누가 할까? 우와, 말이 씨앗이 돼서 이 밭에 떨어진다라면, 어, 선생님 저 말의 씨앗을 한번 뿌려볼게요 라고 나와주면 돼요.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초정이 준비됐어요? 안 됐어요? 이미 마음으로 뿌려놨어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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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현이 갑자기 급, 급, 자, 급 취침 모드로 바뀌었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괜찮습니다. 선생님 보세요. 자, 여러분들 왼쪽 가슴에 선생님들께서 붙여주신 우리 응원의 메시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어, 자, 앞으로가 기대돼. 꽃보다 예뻐. 앞으로 크게 될 거야. 너의 꿈을 응원한다. 넌 특별한 존재고 사랑한다. 라고 하는 여러 가지 메시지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쵸? 자, 우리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말씀으로 배웠던 성경 말씀인데요. 자, 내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누구를 사랑하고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나서 또 내 이웃을, 가장 중요한 거야. 선생님은 수년 전에 늦게 교회를 다녔을 때 이 말씀이 마음에 꽉 들어왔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땅에서의 명령이 이웃을 사랑하라는 게 명령인데 왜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물음표에서 느낌표가 됐던 말씀이에요. 내 이웃을 무엇과 같이 사랑해라? 내 자신과 같이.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나는 정말 나를 사랑하고 있는가? 만약에 내가 나를 혹여나 사랑하고 있지 않다면 왜 사랑하고 있지 않을까? 라고 하는 물음. 그러나 그 물음에 답을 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자라는 거죠. 즉, 내가 그러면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겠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라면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라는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소중한 존재라고 그 인정과 그 믿음이 되어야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또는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려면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말, 즉 기도 속에서 하나님, 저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하나님 형상을 입은 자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셔서 나의 친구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 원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그래도 조금이라도 경험케 하셔서 우리 친구가 우리와 함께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그렇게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고, 그러한 믿음 속에서 우리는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래. 자, 아, 아닌 것 같은데 라는 혹여나 그런 생각이 잠시 든다면 그건 네 생각이니까 선생님, 저 지금부터 제 자신을 에이씨 모르겠어요, 사랑할래요 라고 그 말을 툭 뱉어놓으면 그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고백의 말의 씨앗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성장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자, 그래서 우리 말씀 한번 크게 같이 읽도록 할까요? 시작. 너희가 사랑하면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들 눈에, 지금 눈에 하나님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물건 또는 배지, 성경책 또는 지우, 동현이, 우리 친구들의 얼굴들은 지금 다 우리 지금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지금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야, 하나님이 어딨어? 데리고 와봐 라고 이야기를 하면 우리는 데려갈 수가 없어가지고 그러게 말이야 라고 갑자기 마음이 움츠려지는 그런 경험이 아마 있기도 할 거예요. 그럴 땐 어씨, 하나님이 애들 앞에 짜잔 하고 나타나면 우리 교회 가자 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되게 쉬울 텐데 왜 하나님은 아, 우리 앞에 안 보이실까라고 고민한 적이 있을까 없을까? 선생님은 어렸을 때 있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속에서 답을 또 우리에게 주셨어요. 아, 우리가 충분히 싸울 수 있고 충분히 화낼 수 있고 충분히 윽 할 수 있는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용서하고 화해하고 인정하고 용납하고 서로 사랑하는 나의 모습을 통해서 친구들이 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보는구나 라고 말씀을 통해서 이미 답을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사랑하고 있는 것은 무엇으로 나타날까요? 여러분의 말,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의 행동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자, 선생님이 엉뚱한, 엉뚱한 퀴즈를 낼게요. 자, 오른손 위로 쫙! 오른손을 선생님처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오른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어, 여기에 선생님이 새콤한 레몬을 반 뚝 잘라서 여러분 손 위에 탁탁탁탁탁 올려놨어요. 자, 여러분 손 위에 뭐가 있어요? 레몬 있어요. 레몬 있어요. 그대로 들고 있어요. 그대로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면 확 먹는 거야. 하나 둘 셋. 아우, 우후. 자, 맛이 어때요? 맛이 어때요? 어, 어우 셔요. 우리 영서 언니 누나 눈빛 좀 봐. 어우 셔. 그죠? 어, 혹시 입에 침이 고인 친구 있어요? 어, 침도 고이고 벌써 쉬고 막 눈도 막 작아지고, 또는 어떤 친구는 단데요 라고 또 달콤함을 또 느끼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잘 봐. 우리 솔직히 솔직히 지금 레몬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는데 왜 침이 고였지? 안 먹었는데 왜 눈이 막 작아졌을까?
그렇지. 먹었다고 생각한 것뿐인데 벌써 입에 침이 고이고 벌써 새콤하고 그래서 몸이 움츠러들기도 하고 또는 달콤해서 갑자기 또 행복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와요. 무엇한 것뿐인데, 생각한 것뿐인데. 그런데 여기서의 생각은 여러분들이 과거에 레몬을 먹었을 때의 그 경험이 이 안에 기억이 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레몬을 아직 어, 먹지 않았는데 또는 들어서 또 알고 있는 거일 수도 있겠죠. 그죠? 레몬을 먹지 않았는데 자, 레몬을 하나 둘 셋 먹겠습니다 라고 하는 순간 셔요, 달콤해요 이런 반응들이 나온다라는 거야. 즉 우리의 이 뇌가 단순한 것 같은데 또는 어쩔 때 복잡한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과거에 갖고 있는 경험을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와 같은 액션, 행동을 취할 때 야야야야 얘 지금 레몬 먹으려나 봐. 빨리 침샘 분비하고 빨리 달콤한 맛, 신맛 느끼게 해 라고 사인을 줘서 먹지도 않았는데 아, 셔, 아, 달콤해 라고 이야기를 해요. 즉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를 과거에 내가 수학 점수를 몇 점 맞고 엄마한테 대따 혼나고 친구랑 막 싸워서 속이 상했던 경험이 혹여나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때로는 그 속상했던 경험 또는 짜증났던 경험 또는 아직까지 칭찬을 많이 받아보지 못한 경험이 때로는 나 할 수 있어 라고 오늘 생각하고 그 말의 씨앗을 뿌렸지만 아니야, 내까지 깨 뭐 라고 다시 옛날 경험의 기억으로 마음과 행동이 다시 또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어떻게? 하나님, 오늘부터 다시 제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알고 기억하고 앞으로 저도 사랑하고 친구도 사랑하고 가족도 사랑하며 살겠어요. 하나님, 저의 말을 도와주세요. 저의 입술을 주관해 주세요 라고 하는, 그래서 그 기도가 반드시 필요한 부분인 거예요. 자, 그래서 다 함께 우리 친구들 한번 약속합시다. 자, 사랑이 넘치는 믿음 생활. 뭐라고요? 무엇이 넘치는? 사랑이 넘치는 믿음 생활. 사랑이 넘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을 바꾸는 거에서 시작이 된다고 꼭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선생님을 한번 다 들여다볼까? 한번 쳐다보세요, 선생님을. 자, 선생님을 이렇게 쳐다보세요. 지금부터는 아무 말을 안 하는 거야. 아무 말을 안 하는 거야. 자, 아무 말을 안 하는 거야. 그리고 선생님만 보세요. 오늘 주원이가 너무 잘했어. 너무 오늘 수학이냐고 잘했는데 만약에 주원이에게 선생님이 어, 주원아 너무 잘했다 하고 이렇게 첫 번째 칭찬해주고 제스처를 해주는 거하고, 두 번째 잘했다고 선생님이 말을 하는데 잘했어.
이렇게 만약에 제스처를 한다면 주원이가 칭찬 같아요? 칭찬 안 같아요? 그렇죠. 선생님 말은 잘했다라고 긍정의 말을 하고 있지만 선생님 동작이 어때요? 잘했어. 이렇게 막 위아래로 보면서 칭찬 안 받죠. 즉 여러분이 아, 오늘부터 내가 긍정의 말을 해야지라고 다짐을 했지만 그것이 이 마음에서 우러나는 진정성 있는 말이 아니면 우리의 태도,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잘했어 라고 하는 긍정의 말이 그대로 전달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지켜라? 마음을 지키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기억날까요? 자, 무엇을 지킨다? 마음을 지킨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선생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리고 우리의 말에 힘이 있고 생명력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노력으로 되지 않는 것 또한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우리가 사랑의 언어를 표현하고 그 사랑의 말을 하려고 할 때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우리의 믿음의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에 생명력이 있고 우리의 말에 힘이 있다는 것을 이 시간에 배웠으니 오늘 돌아가는 길에서도 또 오늘 만나는 가족들과 또 친구들과 모든 선생님들에게 우리 입술로 아름다운 말, 사랑의 언어를 실천을 통해서 믿음의 아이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어느 때보다 믿음 지켜가기 어려운 이때이지만 믿음의 말을 선포함으로써 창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유소년교회 어린이들과 우리 선생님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실 믿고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 아직 안 끝났죠? 아곽이 끝났어요. 근데 오늘 고생해주신 우리 전미영 선생님께 박수! 감사합니다. 네, 지금 오늘 사용한 거 선생님들한테 다 다시 내고 그러고 짐 다 챙기고 가시면 돼요.